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 가야 일 단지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부산시 부산진구 가야동 백구십칠 번지 일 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육 층, 지상 최고 삼십육 층으로 총 세 개 동 사백육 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으로 이백십육 세대, 일반 공급으로 백구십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오늘은 특별공급 이백십육 세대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타입 이십육 층을 보면 분양가 팔억 구천구백만 원, 분양 가격은 동별로 라인별로 차이가 있는데 가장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 총 분양가 구억 이천사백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타입 이십육 층은 분양가 팔억 구천칠백칠십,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 총 분양가 구억 이천이백칠십, 팔십사 씨타입 이십육 층은 분양가 팔억 팔천구백칠십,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 총 분양가 구억 천사백칠십에 나왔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세대수가 팔십 세대가 배정됐는데 딱 여덟 건만 접수되어 영 점 일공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팔십사 에이타입이 다섯 건 접수되어 영 점 일삼, 팔십사 비타입이 세 건 접수되어 영 점 영구가 나왔으며 팔십사 씨타입은 접수가 없었습니다. 전 타입에서 미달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 무의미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오십일 세대 공급에 딱 네 건 접수되어 영 점 영팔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팔십사 에이타입이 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영사, 팔십사 비타입이 세 건 접수되어 영 점 일사, 팔십사 씨타입은 접수가 없습니다. 전 타입에서 미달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 무의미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삼십오 세대 공급에 열 건이 접수되어 영 점 이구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팔십사 에이타입에서 여섯 건 접수되어 영 점 삼삼, 팔십사 비타입은 세 건 접수되어 영 점 이공, 팔십사 씨타입은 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오공이 나왔습니다. 전 타입에서 미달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 무의미하겠습니다. 노후분양 알아보겠습니다. 노후분양 같은 경우는 열한 세대가 공급되는데 한 건도 접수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총 이백십육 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후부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보면 배정세대수가 백칠십칠 세대 배정에 해당 지역에 이십 건, 기타 지역에 두 건 접수되어 스물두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평균 영 점 일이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다자녀 가구가 영 점 일공, 신혼부부가 영 점 영팔, 생애 최초가 영 점 이구, 노후부양은 영, 기관 추천도 서른아홉 세대가 배정됐는데 한 건도 접수가 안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총 스물두 건이 접수되어 평균 영 점 일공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